이번에는 외식업을 잘하고 계시는 대표님들이라면 제일 궁금해하시는 물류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소한 내가 전용 상품을 만들 예정이거나 프랜차이즈 회사를 운영한다면 반드시 협의해야 하는 것이 전용 상품 물류비일 텐데요. 영업 현장에서 처음 미팅을 하면 반드시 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땡땡 회사는 물류비 몇 프로인가요? 영업하는 입장에서 이해는 하면서도 제일 난감한 질문이죠. 여기서부터는 영업하는 사람 성향에 따라 부르는 퍼센트가 다를 텐데요. 일반적으로 요즘 물류비 시세를 이야기하면 보통 부가세 별도가 기준으로 10에서 12% 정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고 모든 업체가 10%에서 12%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류회사 입장에서 기본적으로 물류비를 책정할 때 고려하는 것이 있습니다. 전용 상품 비율, 상품수, 매장수, 점당 매출, 배송 횟수. 먼저 배송 횟수가 많거나 점당 매출이 낮다면 당연히 물류비가 비싸겠죠. 상품수, 매장수가 많다면 물류비가 인상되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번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용 상품 비율인데요. 개인적으로 컨설팅을 하거나 강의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물류회사 입장에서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전용 상품은 일반적으로 수익이 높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수익은 전용 상품이 아닌 범용 상품에서 나죠. 결국 구조상 전체 식자재 매출에서 전용 상품 매출 비율이 높을수록 물류비가 높아집니다. 프랜차이즈 본사 입장에서는 전용 상품 비율을 높이는 사업인데 참 아이러니하죠. 이 의미를 반대로 이야기하면 물류회사는 특정 프랜차이즈 본사와 물류비 계약을 맺고 거래를 할 때 무조건 플러스 수익이 날 때만 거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마이너스 수익이 나더라도 거래 시작 후 하는 업무가 있죠. 전용 상품을 범용 상품으로 대체하거나 전용 상품 제조사를 바꿔 어떻게든 물류회사의 수익을 만드는 작업을 하죠. 이런 작업이 안 되면 무조건 다음에 재계약을 할 때 물류비 인상 요청을 합니다. 프랜차이즈 초창기 물류 관련해서 미팅을 하면 본사 컨디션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본사에서 범용 상품은 가맹점에서 사입을 권장하고 전용 상품만 취급하고 있는 경우와 전용 상품은 없이 100% 범용 상품만 취급하고 있던지 말이죠. 첫 번째 경우는 전용 상품만 관리하는 본사라면 사업 방향을 정하셔야 됩니다. 앞으로도 가맹 사업을 하면서 전용 상품만 관리한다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대기업급 물류회사와는 거래를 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리고 굳이 거래를 할 이유도 없죠. 이런 경우라면 전문적으로 외식 유통만 하는 중소 외식 유통업체와 거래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상품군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앞에 말씀드린 물류비보다 더 저렴하게 거래도 가능하고요. 지방권 같은 경우는 대부분 택배로 대응하게 될 것입니다. 다만 이런 경우 전체 식자재 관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가맹점에서 사입하는 식자재라면 분명히 가맹점주님 마음대로 변경을 할 테니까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맛이나 메뉴 구성이 바뀔 수도 있죠.
두 번째 경우라면 일단 가맹사업을 활발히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범용 상품만 취급한다면 당연히 본사 수익은 크게 없을 테고 자연스럽게 전용 상품 개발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사용량이 적으니 제작 가능한 업체를 찾기도 어렵고 사용량이 가능하다 하더라도 범용 상품에 비해 단가가 엄청 높을 것입니다. 이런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하는 방법은 가맹점이 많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맹사업을 지역에 제약 없이 해야 하고 이런 컨디션을 커버 가능한 물류회사와 거래를 해야 합니다. 저는 만약 공격적으로 가맹사업을 하시겠다고 결정하셨으면 당장은 조금 비싸더라도 전국 물류가 가능한 물류회사와 거래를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일단 본사에서 지정한 범용 상품에 대해서는 전국 공급이 가능한 업체 말이죠. 그러면서 가맹점이 늘어나는 만큼 사용량도 늘어날 것이고 그때 맞춰 전용 상품 개발도 하는 것입니다. 아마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100% 이해가 안 되신다면 아직 저 같은 영업사원을 안 만나보신 대표님들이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는 일단 내 매장이 많던 적던 매출이 크던 작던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물류회사 영업사원과 미팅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만나보시고 업무를 진행해 보시면 자연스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네이버 카페에 문의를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조만간 전용 상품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든든한 유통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